사랑하는 성도님들, 벌써 주말이 다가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삶에 주님 은혜, 기쁨, 소망을 가지고 한 주간을 마감하며 마음에 감사한 일들이 가득하기를 소원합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가끔 삶이 우리를 속이는 것처럼 바람 불 때가 있습니다. 가끔은 마치 삶이 우리를 속이는 것처럼 바람 불 때가 있습니다. 오늘 새벽 기도 후 늘상 가는 앞산을 향했습니다. 출발 때 빗방울이 뿌렸습니다. 오늘 비 오는데 가시렵니까? 묻는 동행 목사님에게 우비 있지 않은가 라고 말했더니 더 이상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후반기 육 개월 백 회 정해진 횟수를 채우는데 지난주 신임직자 당회 면접과 이러저러한 내용으로 숫자의 부족이 생겨서 생각할 필요가 없어 편했습니다. 입구 도착해서 우비 갖추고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참 난감한 것이 산을 오르자 잠시 후 그 산은 전혀 비가 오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땅도 젖지 않고 다만 지난주 젖은 땅의 물기 흔적뿐이었습니다. 오늘은 아침 교회 모임도 있고 해서 조금은 서둘러 움직였습니다. 늘 가는 곳까지 가서 돌아오는데 그야말로 비 한 방울 없어서 오늘 안 왔으면 참 억울했겠다 생각했습니다. 우비 벗어서 접어 넣었습니다. 그리고 내려오려는데 빗방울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참 황당했습니다. 마치 놀림 당하는 것처럼. 그냥 비 좀 맞아보자 하고 넣은 우비 귀찮아 너털이 내려오는데 또 비는 그쳐 망망한 나무들과 그 잎의 흔들림만 보였습니다. 우비 입었다면 또 얼마나 황당했을까? 어디 이런 삶이 오늘 아침 간단한 산행일 뿐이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냥 마음 편히 삽시다. 비 오면 좀 맞고 옷 젖으면 빨아서 말리고 미끄러지면 산이 나를 품으려는가 보다 생각해 그 품에 안겨 얼마간 누워있다 천천히 일어나 오고, 그러다 보면 삶이 또 흘러가지 않겠습니까? 예상이 빗나갔다 후회해야 그 후회가 또 우스워질 때도 있고, 삶이란 것이 어디 우리 수준에서 통제되는 것이겠습니까? 주님 믿고 마음 편히 가는 데까지 가봅시다. 그것이 믿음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 가지고 힘차게, 기쁘게, 감사하게 삽시다. 오늘도 힘내서 믿음으로 사시는 겁니다.